인류와 지구의 소중한 자원, 물. 사람의 인체와 지구의 표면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물은 모든 생명체에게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요소입니다. 하지만 인구와 경제활동의 증가로 지구촌 곳곳에서 수질오염과 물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더 이상 깨끗하고 맑은 물소리를 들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이에 유엔이 소리를 내었습니다. 점차 심각해지는 수질오염과 물 부족 현상을 막기 위해 삼월 이십이일을 세계 물의 날로 지정하여 매년 전 세계인들에게 물의 가치와 소중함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소리가 필요합니다. ASEZ WAO는 절수 챌린지를 통해 물 절약을 실천하여 맑고 깨끗한 물소리를 지켜내고자 합니다. ASEZ WAO 절수 챌린지 이렇게 참여해보세요. 첫째, ASEZ WAO 홈페이지 접속하기. 둘째, 절수 챌린지 카드 뉴스 정독하기. 셋째, 양치컵 사용하기. 수도꼭지 잠그기. 설거지통 사용하기. 넷째, ASEZ WAO 홈페이지에 절수 챌린지 서명운동 참여하기. 다섯째, ASEZ WAO 절수 챌린지 홍보하기. 소중한 물, 맑은 물소리, 우리의 소리로 지켜내요. 세계 물의 날을 맞아 ASEZ WAO와 함께해요.